오늘 말씀을 나누기 전에 지난 주일 저희 사랑부 선생님들과 잠깐 모임이 있었는데 그때 있었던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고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혹시 참석하신 분들 중에서 기도회 때 담임 목사님께서 어떤 중요한 말씀을 하신 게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아마 또 히브리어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우리 사랑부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제가 하나님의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이름은 밝힐 수 없지만 한 분이 바로 카이로스 이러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1초도 안 걸렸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때를 기억하는 우리 권사님께서는 아마 그때 은혜를 참 많이 받으셨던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이 시간도 말씀을 우리가 함께 나눌 때 그렇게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것은 다 있더라도 예수님이 누구신지 또 예수님에 관한 그 말씀들을 꼭 기억하시고 돌아가시고 며칠 뒤에 수요 예배 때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들었냐고 서로 나누실 때 예수님이라는 것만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 13절에서 16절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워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성전 안에 들어가셨는데 어떤 모습을 보셨냐면 소와 양과 또 비둘기, 이 돈을 바꾸는 사람들이 장사하는 모습을 보신 겁니다. 그 즉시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소들과 양과 양을 다 쫓아내시고 또 상을 엎으시고 돈을 다 쏟아버리셨습니다. 그리고는 비둘기 파는 사람에게 이야기하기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벌어질 수밖에 없었던 배경이 있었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명절이 되면 사방에서 모여서 예루살렘 성전으로 왔는데 성전에서 그들이 의무적으로 행해야 될 두 가지 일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제물과 함께 예배를 드리는 일을 명하셨기 때문에 그 일을 행해야 했고, 그들이 또 다른 하나를 지켜야 됐는데 그것은 성전세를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예루살렘 가까운 곳에 살았던 사람들은 자기 집에서 그 제물들을 가지고 오는데 별 무리가 없었습니다. 제물은 반드시 흠이 없어야 했기 때문에 별 무리가 없었는데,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은 좀 예루살렘에서 멀리 살았던 유대인들은 그것을 가지고 오는 동안에 상하고 또 많은 상처가 났었기 때문에 현장에 와서 그것을 구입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들이 있었습니다. 또한 20세 이상 되는 유대인들과 또 이방인들 중에서 유대교로 개종한 그런 이방인은 또 출애굽기 우리 30장 말씀에 보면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반세겔의 성전세를 바쳐야 했었습니다. 그래서부터 언제부터인지는 모르지만 멀리 살고 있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의 편의를 위해서 감람산 지역에 장터가 열렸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들이 오면 좀 편안하게 재물을 구입할 수 있고 또 돈을 바꿀 수 있도록 배려를 했었는데, 처음에 이런 의도는 참 좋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규모가 커지기 시작하니까 약 주 7년경에 안나스가 대제사장이 되면서 외곽에 있던 이 장터가 예루살렘 성전 뜰 안으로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가야바 시대까지 계속해서 이어진 것 같은데, 성전 마당에도 이제 시장이 개설이 되고 펼쳐지면서 장사가 시작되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문서에 의하면 장사를 하던 장소가 가로가 475m, 그리고 세로가 약 300m가 됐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 예루살렘 성전 안은 물건을 팔고 또 돈을 바꾸고 하는 장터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들만 어떤 유익을 취한 것이 아니라 제사장들이 더불어서 어떤 부를 축적하는 장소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이렇게 타락한 모습을 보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소와 양을 다 쫓아내신 이후에 또 상을 엎으시고 돈을 다 쏟으시는 그런 행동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의 임재와 죄 용서가 있는 곳이 바로 하나님 성전입니다. 우리 표 2를 보시면 오늘 받으신 유인물 뒷장을 넘겨보시면 표가 있습니다.
구약의 경우에는 성전 개념이 명확하게 드러난 경우가 건물로서의 성전이었습니다. 출애굽 때는 성막이었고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있었습니다. 성막은 솔로몬의 성전이 세워지기 전까지 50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린 거룩한 처소였습니다. 천막으로 지어졌다고 해서 그 이름을 장막이라 불렀고, 제사를 드리기 위해 모인 장소라 하여 회막으로 불려지기도 했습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거룩한 지상 임재 처소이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던 공식적인 처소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성전을 가리켜 이렇게 말합니다. 주께서 영원히 계실 처소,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 여호와의 집 등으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시내산 언약 체결 후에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만들어졌던 이 이동식 임시 성소의 역사는 다윗 때까지 약 500년 동안 계속해서 지속이 됩니다. 솔로몬 왕 때 이르러서 하나님의 은혜로 모리아산에 예배의 처소 예루살렘 성전이 건축하게 되는데, 이 성전 이름을 솔로몬 성전 혹은 제1성전이라 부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1성전은 광야시대의 성막을 기본 구조로 하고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당시에 있던 건축 양식을 이렇게 가미해서 그렇게 지어졌던 것 같습니다. 표 1에 보시면 제1성전은 BC 586년 바벨론 제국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서 완전히 무너지게 되는데 대략 373년간 존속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삶과 신앙의 중심 역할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성막과 성전은 건물 개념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전 개념은 이러한 건물 개념에 제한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의 핵심은 건물이 아닌 하나님의 임재 사건이 있기 때문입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 성전이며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곳이 바로 성전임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유인물 성전 정화 부분을 보시면 돈으로 제사용 제물을 사는 것은 불법은 아니었다. 멀리서 예배하러 온 사람들을 위한 배려였다. 하지만 당시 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는 이 일을 상업적으로 이용했다. 예수님은 성전은 본래의 기능을 회복하기 위해서 성전을 정화, 개혁, 갱신하는 행동을 보여주셨다. 이 성전 정화 사건 내용은 공관복음서에도 나오는 이야기들입니다. 기본적으로는 비슷해 보입니다. 다른 부분이 있다면 소와 양이 나오지 않고 또 채찍을 만드신 말씀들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 동전을 쏟으셨다든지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는 예수님께서 요한복음에서는 내 아버지의 집이라 말씀하셨지만 그곳에는 강도의 굴혈로 만들지 말라는 등 약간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없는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해서 전혀 다른 사건으로 우리가 볼 수는 없습니다. 다만 신학적인 순서 때문에 그 배치가 앞과 뒤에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한복음과 공관복음서의 성전 정화 사건의 목적은 동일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메시아적인 성전 정화 개혁 등을 행동으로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성전 담화 부분을 보면 유대인은 성전을 건물로 중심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담화라는 것은 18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으로 예수님과 유대인들이 서로 주고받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전 정화 작업을 하시니 유대인들이 이제 와서 예수님께 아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묻기를 이렇게 하는 행동에 대한 표적을 어떻게 보여주겠느냐? 예수님께서 그때 말씀하시기를 대답하실 때 이 성전을 헐라 내가 3일 동안 다시 일으키리라. 그래서 다시 유대인들은 이렇게 질문을 합니다. 46년 동안 짓고 있는데 어떻게 3일 만에 일으키겠다는 것이냐? 예수님께서는 성전된 자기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의 이 이야기와 또 성경에 나오는 모든 말씀들을 믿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표 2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 2에는 신약에 쓰인 성전 단어들이 나옵니다. 신약의 성전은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해서 그 의미가 확장되는데 단어는 하기오스, 거룩한 곳, 그리고 오이코스, 집, 스케네, 성막, 또 오늘 본문 2장 14절에 사용한 히에론과 19절에 사용되어진 나오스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히에론이라는 이 단어를 제외한 모든 단어는 그리스도와 성령 안에서 시작된 새 성전과 성령을 통해 그리스도와 동일시된 성전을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성전으로 쓰이는 이 히에론과 또 나오스라는 단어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히에론은 오직 옛 성전만을 가리킵니다. 새 성전을 결코 지시하지 않고 오직 예루살렘의 성전, 건물, 또 뜰 같은 그런 성전의 경내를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나오스라는 단어는 보다 좀 특별하게 하나님이 거하시는 장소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성전으로 쓰인 이 두 단어의 차이점은 히에론은 하나님의 하늘 성전을 의미하는 적이 단 한 번도 없다는 것입니다. 이 단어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직 구조물에 집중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대인들은 건물에 집중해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지만 우리 예수님께서는 기존 성전을 그리스도의 몸된 새 성전으로 대체하는 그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공관복음과 또 그 차이를 살펴보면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거짓된 증인들이 말한 것을 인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성전을 헐고 짓는 이야기를 한다면 요한은 이 이야기를 직접 전해주는 것입니다. 이 차이가 있습니다. 성전 개념의 전환으로 이제 돌로 세운 거대한 건물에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성전이 대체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전 담화를 통해서 예수님과 유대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분을 통하여 하나님과 만남을 갖게 된다는 사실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런 기대를 가지고 마가복음 11장과 11장 12절에서 14절 말씀에 나오는 무화과 비유를 통해 예수님은 왜 성전이 파괴되어야 된다고 말씀하셨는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12절 말씀부터 같이 읽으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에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본문에 나오는 열매 없는 무화과 나무 비유는 예수님의 성전 파괴의 상징적인 의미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무화과 나무 사건이 성전 청결 사건과 그 뒤에도 보면 샌드위치로 그 모양으로 샌드위치처럼 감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열매가 없기 때문입니다. 무화과 나무는 유실수 나무입니다. 먹을 수 있거나 유용한 열매를 반드시 나타내야 됩니다. 그래서 열매가 생명이었습니다. 열매가 없는 나무는 존재의 이유가 없었습니다. 이 무화과 나무 비유가 무엇을 의미합니까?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예수님은 참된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장사하는 사람들을 또 돈 바꾸는 사람들을 이윤을 추구하는 자들을 비난하시면서 몰아내셨습니다. 이처럼 유다 공동체 예루살렘 성전에는 예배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성전은 어떤 곳입니까? 기도하는 곳입니다. 이사야가 말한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 되어야 하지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기도보다는 자신들의 이윤에만 관심이 더 많았습니다. 성전에 참된 열매가 없었던 것입니다. 이래서 예수님께서는 상징적인 행동으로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무화과 나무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14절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저주를 하시고 나무가 말라버리게 됩니다.
이것은 성전이 파괴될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무조건 해석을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해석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13장 1절에서 23절까지의 종말론에 관한 말씀을 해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4장 1절에서 2절 말씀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린다는 말씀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성전이 이제 확장되어야 되기 때문에 참된 성전의 시작을 알리는 목적을 가지고 예수님은 성전이 파괴될 것이라고 예언을 하신 것입니다. 무화과나무 비유에는 믿음에 대한 교훈도 함께 들어 있습니다. 믿음의 기도가 없는 그런 성전 예배는 파괴될 수밖에 없다는 예수님의 교훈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왜 자신이 성전이라고 말씀하셨는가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2장 6절 말씀에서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자신을 성전과 동일시하셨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예언자로서 요나보다 크심을 믿으십니까? 위대한 왕으로서 솔로몬보다 더 많은 지혜를 가지고 계심을 믿으십니까? 우리 예수님은 성전보다 더 크고 위대한 분임을 믿으십니까? 믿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성전보다 예수님에게 더 분명하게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이 사실을 요한복음 1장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우리 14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여기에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거하심에라는 헬라어 스케네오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말로 거하심에라고 되어 있지만 이 뜻은 장막을 치다는 뜻입니다. 거주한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려고 장막을 치고 오셨다는 말씀이 1장 14절의 말씀입니다. 이 장막은 하나님의 처소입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있는 곳이 장막인 줄 믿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께서 오신 그 성막의 성취이며 예수님 자신이야말로 구약시대의 그림자 장막이 가리키는 참 성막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육신하시어 참 성전이 되어주신 우리 예수님은 잠시 동안 머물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 가운데 영원히 거하실 장막으로 오신 줄 믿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곳에서 왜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옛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지을 수 있는 분으로 칭하는지를 보여주는 본문들이 많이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 이 공관복음 안에 그리고 사도행전까지 해서 나오는 사례들이 있으니 표를 참조해서 한 번씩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새 성전이신 예수님에 대해서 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를 이어주는 그런 새로운 접촉점이자 거룩한 예배가 드려질 새 성전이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록 예수님은 요한복음 1장에 보시면 그 백성들에게 오셨지만 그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새 공동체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새로운 공동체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거하셨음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구약에서 성전과 성막에 관련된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가 새 성전이신 예수님을 통해 드러나게 되었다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땅의 성육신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거하시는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이 세우신 참 성막으로 계시해 주셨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성전이 더 이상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나는 접촉점의 그 기능을 상실했기 때문에 예수님 자신을 대체된 새로운 성전으로 오셨음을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요한복음 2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에서 밝혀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요한복음 2장 19절을 통해서 함께 살펴볼 것은 그리스도가 성전을 헐라고 하신 이 말씀의 이중적인 의미를 통해서 새 성전 되시는 예수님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이중적인 의미는 예수님께서 옛 성전을 헐고 새로운 형태로 다시 일으키실 것과 성전인 자신의 몸이 파괴될 것임을 염두에 두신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의미를 통해 우리는 이스라엘 성전의 영적인 파괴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의 때에 확실하게 이루어짐으로 예수님이 새 성전으로 대체하기 시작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성전에 있는 생수의 근원이라는 점은 예수님이 사마리아 여인에게 하신 말씀부터 시작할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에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이 말씀을 시작하여서 20장 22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 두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추가로 확증됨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마리아 여인을 향한 예수님의 생수 제공은 예수님을 참된 새 성전의 기초 형태로 칭하는 사례가 되겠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20장 22절에 나오는 숨을 내쉬며라는 말씀은 오순절을 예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숨을 불어넣으신 이 행동은 제자들을 이제 새 창조와 새 성전 안으로 통합시켜 주시는 것을 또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예수님의 부활이 바로 새 창조의 시작입니다. 그리스도를 새 성전으로 칭하는 것은 예수님을 새 창조로 칭하는 또 다른 방식입니다. 왜냐하면 지난주에 우리가 들었던 말씀처럼 성전은 창조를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이제 맺으려고 합니다. 우리는 오늘 성전 정화 사건을 보았습니다.
성전 정화 사건을 통해서 참된 성전은 건물이 아니고 성령을 통하여 구약 성전의 완성이신 주님을 마음에 모신 우리 모두와 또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우리 공동체가 주님의 성전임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에서는 성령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기 때문에 성전으로 살아가는 데는 필요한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거룩과 깨끗함을 위해서 우리 모두는 세상의 모든 죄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몸은 우리의 삶을 의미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지금 삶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경험하고 계십니까? 우리 자신이 성령이 거하시는 그런 성전임에도 불구하고 기도가 막히십니까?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될지 모를 때에 성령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로마서 8장 26절에서 27절 말씀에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성전이 나 자신과 우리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의 임재가 드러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